이것도 버려야지.
너 거기서 뭐하냐? 누가 네 밥 뺏어 먹었냐? 왜 야밤에 질질 짜고 있어?
전 더는 안 되나 봐요.
아, 뭐가 그런디? 말 좀 해봐.
전 이제 희망이 없어요. 오 년이에요. 자그마치 오 년이라고요. 근데 왜? 왜 난 안 되냐고요, 왜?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. 내가 진짜 이십 대 다 바쳐서 도서관에서 살았는데 왜? 근데 왜 안 되냐고요?
제 인생은 이제 망했어요. 이제 끝난 거라고요. <laughs>
이놈아, 시험 떨어졌다고 인생이 종쳤냐? 어? 젊은 놈이 앞길이 그말이구만.
전 인생을 걸었다고요. 근데도 안 되는 거면 끝난 거잖아요. 끝난 거잖아요. 전 애초에 안 될 사람이었어요. 그냥 천하에 쓸모도 없는 고집불량. 아, 아, 아.
수생아. 야! 야, 그러지 마! 어? 이 늙은 앞에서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이고, 놓으세요 좀. 아, 나도 남더라고요.
야, 그럼 여기서 네가 날아갈겨? 슈퍼맨이야? 야, 슈퍼맨도 빨간 망토가 있어야 날아가는겨.
아, 진짜! 지금 이상하게 그런 말이 나와요?
지금은 날고 싶어도 때가 아니라는겨. 누구나 다 때가 있는겨. 너 지금까지 준비 잘했잖냐? 그럼 때만 기다리면 되는구먼. 귀신이 쫓아오냐? 뭔 성미가 그렇게 급혀?
때가 있다고요?
그려. 목관에서 믿는 때 말고 네가 꿈을 찾는 때, 그때가 온다 이거요, 해로이 말은. 그런데 너 진짜 여기 어디 빨간 망토 숨겨놓은 게 아니야?
아, 진짜 좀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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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 어?
두 분 괜찮으세요?
It's hard sometimes. That don't mean we shouldn't try. Ain't nothing we can't handle. Together you and I. Together you and I.